버터, 내가 잘못했으니까 이제 용서해줘. 숨 막혀.
닥쳐! 감히 이 버터님을 바보 취급하면서 부려먹었겠다!
난 바보 취급만 했지 부려먹지는 않았으니까 나는 풀어줘.
<laughs> 치사하게 1억이에요, 여왕님!
솔직히 애슈르 네가 심하긴 했잖아. 버터는 그냥 지나가다가 툭툭 바보 취급하면서 놀려먹는 재미로 그쳐야 한다고.
이 녀석이 또 되도 않는 헛소리를 뱉고 있잖아!
아! 그만 때려!
따지고 보면 다 너 때문이야. 네가 처음부터 지나가면서 날 바보라고 놀리지만 않았어도 빵집에 갇혀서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지 않았을 거라고!
난 그냥 널 도와주고 싶었어.
바보 취급이 뭘 돕는다는 거야!
네가 애슈르한테 등쳐먹히고 다니니까 거절하는 법을 조언을 해주려던 건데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놀려먹고 있었다고. <laughs> 솔직히 좀 찰지잖아.
이게 진짜?
아! 아프다고!
그래서 이제 어쩔 거지? 우릴 주말 농장으로 보내버릴 셈인가?
그냥 이게 끝인데?
끝이라고?
이제부터 너희는 이 외딴 숲속에 몸이 파묻힌 채로 영원히 사는 거야. 크크. 머리만 이렇게 내놓고 숨만 쉬면서 말이지.
그럴 수가...
괜찮은 것 같은데? 숨만 쉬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사는 게 버킷리스트 중 하나였다고.
뭐라는 거야, 진짜! 이렇게 살면 케이크나 빵도 못 먹는 거 알죠?
그것까진 생각 못했다.
그럼 영생 동안 반성이나 하고 있어라. 나는 이만 간다. 크크.
버터, 안 돼! 가지 마! 다 잘못했어!
타겟 포착.
뭐야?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너네 뭐함?
마요! 지고하신 이 몸을 구하러 와줬구나.
그런 적 없음. 전당포 강도 수색 중이었음.
버터가 네 가게에서 물건을 훔쳤다고?
내 가게 베스트 컬렉션 훔침.
버터 녀석, 거기서 얻은 거구만. 아무튼 다 잘 끝나서 다행이야. 마요, 어서 우릴 풀어줘.
수집가치 없음. 말하는 머리 이미 있음.
아, 빨리 꺼내달라고!
시끄러움. 알겠음.
진짜 위험할 뻔했네.
버터 녀석은 어쩌죠? 깨어나면 또 우릴 위협할 텐데.
서로 싸움?
아니, 뭐 싸운 것까지는 아니고. 아, 그렇지. 버터가 마요 가게에서 물건을 훔쳤으니까 그걸 빌미로 요정 왕국 재판에서 무기징역을 때리면 되겠다. 그러면 문제 해결이야. 나 똑똑하지?
그냥 대화로 잘 풀면 안 될까요?
대화로 해봤는데 결국 땅에 파묻혔잖아.
뭔 소린지 모르겠음. 난 물건 찾았으니 여왕 헛소리하기 전에 집에 감.
그래. 여왕님, 솔직히 저희 버터한테 잘못한 건 맞으니까 진심으로 사과하고 오해도 풀고.
버터가 안 들어주고 또 땅 파면 어떻게 할 건데?
그건 저도 잘... 아, 그래도 무슨 어거지로 무기징역 내리는 것보단 낫잖아요.
아, 좋아. 그럼 일단 묻자.
네?
묻어놓고 반응을 봐야 될 거 아니야. 우리 말을 들어줄 것 같으면 꺼내주고 사과를 하던가 하고, 그게 아니면 그냥 버리고 가자.
아...
되게 찝찝하긴 한데 괜찮은 방법같이 느껴져서 양심의 가책이 좀.
하, 원래 삶은 씁쓸함의 연속인 거지. 아, 잠만 말고 빨리 묻는 거나 도와.
예.